다들 배그 좀 하시나요?
아니요, 배군 처음 해봐야지.
처, 오늘 처음이에요?
친구가 이거 줬어요, 계정. 저 하라고. 그래서 아무것도 몰라서 지금 디언 비언 그냥 마우스 이것저것 눌러보고 있어요, 그냥.
와, 배그 처음 한 사람 진짜 드문데?
사부님 피 안 채워요?
예? 채우는 거예요? 저 몰라요, 이거. 어, 뭐예요? 피 채우는 거예요?
구급상자 없어요? 구급상자?
어, 어느 집에 들어가면 있어요, 그거?
그거 <laughs> 아니, 일로 와요.
지금 배군이 아, 가요, 가요.
제가 줄게요. 일로 와봐요.
저 올라갔는데.
나와서, 나와서. 아니, 아니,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아니, 왜 문을 또 닫아?
아니,
아, 문을 열었잖아. 어머?
아니 아니 아니.
아, 탈라고 했는데.
아니에요. 거짓말하지 마요, 진짜. 아니지?
아니, 제가.
아니, 누가 여기다 앞에 와서 이렇게 죽어요. 그거 거짓말이지.
자, 이거 하나 먹어요.
혹시 그, 이거, 치크 패드 있, 있...
패드가 필요한 줄 어떻게 알아요?
트렁크에 넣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별풍선, 아니, 별풍선이라.
별풍선이요?
아, 잘, 잘못 말했어요.
방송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저 일반인이에요.
방송하시잖아요. 비제이명이 뭔데요?
아니, 진짜 일반인이라니까.